사랑하는 인친님들, 제 마음을 받아주십시오. <laughs> 이 장미는 제 그 캐릭터에는 꼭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그런 장미입니다. 그런데 왜 장미가 나오는지 하고 제 캐릭터가 탄생됐던 그 1화를 좀 말씀드리고 나서 이제 세련미를 설명하기 더 좋겠다 해서 제가 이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이 돼세미남 캐릭터는 2022년 6월 21일 패치님 41분과 함께 페북에서 제가 투표를 받습니다. 그럼 투표를 어떻게 받았냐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여자 캐릭터 그리고 남자 캐릭터 보면 남자는 여기 돼지들이 있죠. 총 41분 중에 24표를 받은 남자가 당첨됐습니다. 저도 물론 남자가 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고요. 그렇게 해서 나왔던 의견 중에 안경을 좀 썼으면 좋겠다, 그리고 기억할 수 있는 이미지, 그리고 tone and tone, tone and manner를 좀 맞춰달라, 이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또 남자 하면 핑크 아니겠습니까? 그 17세기 바로크 시대 왕족들이 되는 그런 왕자들도 핑크색 옷을 입었고, 붉은색 하면 또 권위, 그 생명력의 상징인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핑크색을 선택하게 됐고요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안경 그리고 정장도 비슷하게 입어봤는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네요. 이 3D가 바로 이 만화 형태의 이 돼지 캐릭터가 탄생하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이 캐릭터, 이 꽃미남 이 캐릭터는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, 오마주는 제가 무엇을 했는지 다음에 편에 말씀드리겠습니다.